안녕하세요, 제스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쓰는 버튜버들을 수준별로 나눠보았다 삼 탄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일 탄, 이 탄 영상에 이어 삼 탄까지 만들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버튜버를 보는 한국인 시청자가 많아졌고 버튜버들도 실제로 한국인 시청자들을 좋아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국어 실력 하부터 상까지 오늘은 어떤 버튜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하의 첫 번째를 장식할 버튜버는 바로 홀로라이브 제이피 사기 토코야미 토와입니다. 토와는 한국인 시청자들에게 김도화라고도 불리는데요. 에이펙스 씨알컵이라는 대회에 우리나라 프로선수 버튜버와 팀을 꾸리면서 실전 한국어를 배운 케이스입니다. 올해 팔월부터는 니지산지 소속 버튜버 니시조노 치구사에게 한국어를 배우면서 문장을 익히고 있는데 아직은 하를 주는 게 많은 것 같네요.
어, 어, 나이스. 아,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그래. コラボした時にさ、 right, right side とかあるじゃん。 Left side。 오른쪽とか言っちゃうもん。오른쪽。 왼쪽, 上上上とか言って、上、上、 up side、いや、上、 top とかをさ、上上上とか言って、あ、違う違う違う、これ違う、これ、これ英語じゃない、これ韓国語やって。그래서 어쩌라고。なんかあと、あ、でも、おっちょるティーブイ、ちょちょティーブイって言ってた。
おっちょるティーブイ、ちょっちょるティーブイ、なんか聞いたことあるな。
なんかそれもなんかだから、なんですかみたいな。コヤピーホロライブ詐欺戦得意みたい입니다. 제가 엄마가 되고 싶어서 인간 사회를 이해하려고 인간 세계에 왔습니다.
두 번째 하는 브이스포의 쿠루미 노아입니다. 노아도 토와와 마찬가지로 에이펙스 씨알컵에서 한국인과 팀을 짜면서 실전 한국어를 배우게 된 케이스인데요. 노아도 전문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한 건 아니고 단어 위주라서 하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僕ね、韓国語勉強してきたよ。감사합니다. 알았어.
오.
응, 알았어. 깜빡했어.
오.
뭐야? 진짜.
응.
えっとね、うん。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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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シュ、シュシュ、シュ、
シュシュ
나도 한국어 하나 배웠어. 가슴 만지고 싶어.
세 번째 하는 니지산지 이엔 오기 소속 유고 아스마입니다. 원래 니지산지 이엔 오기는 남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유고는 여자 목소리에 가까운 중성적인 매력이 있는 버튜버죠. 유고의 경우 한국어 회화는 꽤 유창한데 한국어를 읽을 줄 모른다고 해서 아쉽게도 하를 줬습니다. 아마 하 중에서 가장 높은 하가 아닐까 싶네요.
I know Korean and Thai. Okay, I'll show you some, okay? 안녕하세요. 이름 유고 아스마라고 됩니다. <laughs> 니지산지 이엔의 녹틱스 멤버입니다. <laughs> 한국어는요, 그냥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요. 일곱 수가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열심히 영어를 공부하세요. 우리 영사 보고 싶죠? 음, 한번 열심히 고, 영어를 공부하세요. <laughs> 나 생일이가요. 생일이가 있습니다. 내일을 그래서 다음 내일 스트림 카라오케 노래 해볼게요. 그러니까요, 시간이 있으면 보러 와세요.
알겠죠?
중의 첫 번째는 니지산지 이엔 오기 소속 우키 비올레타입니다. 중부터는 확실히 한국어를 외국인 치고는 잘한다 수준까지는 올라오는데요. 우키는 한국어 슈퍼챗을 무난하게 읽을 줄 알고 모르는 단어는 사전을 찾아가면서 무난하게 회화도 가능합니다.
Gabi, thank you for the super. Thank you, thank you. A long Korean message. 홍콩 사람이지만 광동어가 너무 어려워서 우키한테 한국어도 듣고 싶어서 한국어로 댓글이 왔어. 제가 원래 핸드폰에 중독돼서 잠을 못 잤는데 영어로 혼내줄 수 있나요? I didn't understand all of it, so I'm gonna put it in in translator. <laughs> 야, 빨리 자고 빨리 해.
두 번째 중은 블랑슈 플레르 소속 프랑스 버튜버 마리 요노입니다. 구독자가 삼천 명 정도인 중소 버튜버이지만 한국어를 하는 키린우키가 우리나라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이름을 알리고 있는데요. 마리의 가장 큰 강점은 한국어 밈과 유행어에 매우 빠삭하다는 것입니다. 장삐쭈, 가짜 사나이부터 시작해서 부산 사투리까지 모르는 게 없죠.
야, 깨지는 소리 좀 나게라. <laughs> 맛있죠? And also in this map, sometimes I start talking in English and they get scared. <laughs> Like so scared. And they will go away. 안녕하세요. 마이크 있어요?
네네.
네? 아, 반갑습니다.
네네.
이게 저는 프랑스 사람입니다. 음, 혹시 한국인이에요?
네네.
부산 사투리 알아요? 네? <laughs> 아, 나도 조금 알아요. <laughs> 던킨 도너츠 못 봤나?
음.
블루베리 스무디 못 봤나? 못 봤지? 뭐라카노 와 묻나? 고마해라 많이 묻다 이가.
상부터는 한국어 준 원어민 이상을 골라봤는데요. 루모모는 일본인 트위치 스트리머이자 버튜버인데 명예 한국인 칭호를 줘도 될 정도의 한국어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방송을 진행하고 한국어 채팅을 읽고요. 유튜브 채널도 한국 버튜버처럼 운영되며 팬카페도 네이버 카페입니다.
음, 루모모가 한국어 발음할 때마다 너무 귀여워요. 항상 노력하시는 모습이 멋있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제가 알고 싶은 단어가 많이 있어요. 저 설명 진짜 좋아요. 이 폼폼은 있다고? 아, 그래? 오호! 안 돼! 今ね、なんか、かゆいなと思って書いたら、かさぶたが取れかけてる。スルスル。
안 씻어서 그런 거 아니야? 제발 씻어.
아니, 샤워했어! 어제 했는데! 오늘은 안 했나? 아니, 지금 여덟 시간 방송하는데 어떻게 샤워할 수 있나요?
샤벨 토냐는 한국 회사인 린미디어 소속 한국인 버튜버입니다. 다만 방송을 영어로 진행하면서 영미권 시청자들을 targeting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인 시청자들에게는 잘 안 알려져 있는데 가끔씩 한국어 방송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If you come to Korea and you want to curse at somebody and you say 씨발, it's more of they will think as you're cute. It's not kawaii. It doesn't seem like you're mad at all. You have to put an accent and put it as 씨발. That's how you do it. I'm super mad. I'm mad at you. You say 씨발. If you are your stomach, you have a very bad stomach ache and you really have to go to the toilet right now, and it feels like your unchi is gonna come out like right now. You say 급똥이에요. 어 됐어. 어 됐어 됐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 가 가. 아! 미치. 씨. 나 잠깐만 됐어. <laughs> 뱀같이 생존. 뱀같이 생존.
여기까지 한국어를 쓰는 버튜버들을 수준별로 나눠보았다 삼 탄이었는데요. 한국어를 잘하는데 삼 탄까지 소개되지 않은 버튜버가 있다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저는 제스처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